여러분 안녕하세요. 빗물이 그 바위에 떨어지면 튕겨나가지만요, 이 흙에 떨어지게 되면 흡수가 되고 또 저장이 됩니다. 사람의 그 돈복이나 금전운도 어떤 사람에겐 잘 흡수가 되고 또 저장이 되는 반면에 또 어떤 사람에게는 바위에 떨어지는 그 빗물처럼 또 흡수되지 않고 튕겨나갑니다. 재물운이 늘 그 밖을 지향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. 직접 그 전혀 그 상관이 없어 보이는 그 일에서 묘하게 어떤 그 연관을 보여주는 것들이 있습니다. 노래를 좋아하고 또 십팔 번을 가지고 있고 또 음악을 즐겨하는 그런 분들 보면 대개 또 잘들 살더라고요. 물론 그 모든 분들이 다 부자로 산다는 소리는 아닙니다. 그렇지만 그런 분들은 또 그 바닥에서 또 재기도 아주 그 빠르더라고요. 그러나 그 누구나 다 그 음악과 노래를 좋아하는 건 물론 아닙니다. 제가 본 바로는 그 삶의 그 여유 때문인지 아니면 그 삶의 환경 탓인지 아니면 또 각자의 그 기호나 또 취향 탓인지 모르겠지만은 음악과는 거의 그 담을 쌓고 사는 분들도 분명 계시더라고요. 사람의 그 금전의 에너지는 사람의 그 돈복을 말하는 거겠죠. 그 금전의 에너지는 저장이 될 때 그 의미가 있습니다. 금전의 에너지가 저장이 된다는 것은 바로 부자가 되는 암시를 뜻하는 것이고요. 빗물이 그 금전운 또 돈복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그때 그 흙처럼 또 우리 환경이 되었을 때 그 돈복은 스펀지처럼 또 낭비 없이 그 모두 그 우리가 금전적인 그 에너지로 흡수 또 저장할 수 있겠죠. 사람의 그 에너지는 크게 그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. 그 생체 에너지와 또 내면의 세계로 구성이 달라지는데요. 피부 골격 같은 것은 태양 에너지로부터 그 에너지원의 중요한 그 공급을 받고 또 저장이 됩니다. 그래서 피부 골격의 그 건강함을 위해서는 일광욕이 필요한 것이겠죠. 그런데 사람의 그 돈의 에너지는 그 내면에서 저장이 되어야 됩니다. 달의 에너지의 그 속성을 갖기 때문인데요. 이때 그 내면의 세계를 그 세포를 열어주는 게 바로 리듬 있는 그 음악이 이때 아주 훌륭한 그 역할을 담당을 합니다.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그 햇빛처럼 영혼의 그 내면을 흔들어 깨워주는 것이 바로 리듬 있는 그런 음악이 된다는 소리겠죠. 우리가 그 음악을 듣고 있는 그 순간에 열리는 것은 청각만 열리는 것이 아니고 돈복을 저장을 해주는 그 음의 에너지, 즉 달의 에너지와 같은 그런 에너지원을 저장을 해줄 그 내면의 그릇까지도 함께 열린다는 사실입니다. 음악을 즐겨하는 사람이 결국 그 돈복을 크게 그 유치 또 저장시켜 줄 수 있는 그 그릇을 크게 그 만들어가는 사람이라는 뜻이죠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음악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의 그 돈복을 저장할 수 있는 그 내면의 그릇을 또 크게 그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때 또 여러분들께서는 재물로 또 크게 그 성취하실 테니까요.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